자, 그렇다면 백삼 년 전 포르투갈 파티마에 나타난 성모 마리아가 인류에 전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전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구백십칠 년 전 세계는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혼란스러웠습니다. 당시 포르투갈의 작은 마을 파티마에 사는 세 아이 앞에 성모 마리아가 나타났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 일 작은 언덕 위에서 양떼를 돌보던 루치아와 히아친타, 프란치스코는 너도밤나무 위에 하얀 옷을 입은 성모 마리아를 보게 됩니다.
Do not be afraid. I will do you no harm.
성모 마리아는 세 아이에게 세계 평화를 위한 묵주 기도를 당부했습니다.
Pray the Rosary every day in order to obtain peace for the world and the end of the war.
성모 마리아는 육 개월간 나타날 것을 약속했고 매달 십삼 일 같은 곳에 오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세 번째 발현은 예언적 메시지를 전해 위대한 발현으로 꼽힙니다. 성모 마리아는 사람들에게 불바다에서 고통받는 악마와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지옥의 환시를 전했습니다. 또 티 없으신 마리아의 성심께 봉헌을 당부하며 교황의 피격도 예언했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왜 파티마에 발현했는지, 왜 글을 읽고 쓰지 못하는 어린아이들 앞에 나타났는지에 대해서는 해석이 다양합니다. 다만 당시 파티마 주민들은 모두 신심이 깊었다고 전해집니다. 파티마에 발현한 성모 마리아의 이야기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달인 시월 십삼 일 성모 마리아를 보기 위해 순례자는 물론이고 무신론자와 포르투갈의 반종교 기자 등 칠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언덕에 모였습니다. 성모 발현이 일어나는 동안 비바람이 멈추고 태양이 비쳤습니다.
I want to tell you that a chapel is to be built here in my honor. I am the Lady of the Rosary. Continue always to pray the Rosary every day. If the people amend, the war will be over. But if they do not amend their ways, the world will come to an end.
이후 세 아이에게는 하느님과 성모 마리아의 환시가 계속됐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태양이 춤을 추고 하늘이 움직이는 태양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군중들은 성서에 나오는 모습이었다. 군중들이 놀라워하는 눈길 앞에서 태양이 춤을 췄다. 이날의 발현 모습은 많은 기사와 보고서로 남아있습니다. 세 아이 가운데 나이가 가장 많았던 루치아는 수녀가 되어 평생 파티마의 메시지를 충실히 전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 포르투갈 교회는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를 요청하는 파티마의 성모 발현을 공식 인정합니다.
비오 십이 세 교황은 파티마 성모의 요청대로 천구백사십이 년 전 세계와 러시아를 티 없는 성모께 봉헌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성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피격을 당했지만 살아남았고 이를 파티마 성모의 도우심으로 여겼습니다. 파티마의 성모는 백삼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세계 평화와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